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안녕. 브이로그. <laughs>
브이로그가 누구야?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음.
어.
일곱 시 반.
이 주 정도.
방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이제 수속을 마치고 <laughs> 출국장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너무 졸려.
우리 기다려줄 거야.
가차없이 출발하는. 나 너무
다급하신 이유민 씨.
너무 너무 지금 너무 졸려.
네, 좋습니다. 이대로 포장해 드릴게요.
제대로 보신 거 맞냐고요.
아, 몰라요. 지금 다행히 열 시 삼십구 분입니다. 보딩 마감이 오십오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십 분부터 보딩 시작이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둘이 같이.
저희 무사히 떠납니다.
업무 방해 행위, 전자담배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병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여도 되는 거
아, 아.
승무원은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담당하는 안전요원이므로 승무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십시오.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이제 마이에스오에스를 한국에서 해오면 이것만 보여주면 거의 바로 통과를 할 수 있어요.
음.
<laughs> 나리타 공항이죠? <laughs>
<laughs> 왜 갑자기 진행하냐고. <laughs>
다들 똑같네요.
저희도 유튜버예요.
다 영상.
뒤에도 유튜버인가 봐요.
<laughs> 경쟁. 패스했습니다. 입국 수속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 심사하겠지.
응, 그거 하고 짐 찾고 료마를 만나러 갑니다.
도착해.
나오는데 진짜 사십오 분?
드디어 나왔어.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여권만 한 세네 번 검사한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조금 계속 넣을 수도 없었어. 몇 번씩이나 모든 절차에서 다 확인을 하고
<laughs> 그리고 아무도 영어를 안 써.
어, 계속 일본어로 막 질문해가지고 눈치껏 はいはい 하면서.
<laughs> Came here. Where? 아, 료마.
We were taking videos.
잠깐 료마에 대해서 잠시 설명하자면 료마는 제가 미국 교환학생 시절 만나던 일본인 친구 중 한 명입니다.
Say hi. <laughs> 와, 문 반대인 거 신기하네.
내 말이. Ah, it's the opposite side. 보자마자 해가 지고 있네. 점점. 저희 지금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
틀어.
좌측 차선인 게 너무 어색해. 난 피한다고 피했는데 왼쪽으로 피했어.
그니까. 어. 나도.
<laughs> 나 일본 편의점, 아니 여긴 처음이야. It's my first time.
Mentai.
What is this?
Mentaiko.
멘타이코?
Mm-hmm.
잠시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여기서 시켜? 아니 빵.
맛 평가해주세요. 나 소개부터 해야죠. <laughs> 소개를 안 했네.
알다. 아, 지금 앞니 안쪽에 너무 이게 붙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한데. 쌀과자 맛인데 겉에가. 근데 안에는 안에 이게 뭐지?
아이스크림이랑 뭐지?
맞아, 약간 맞아, 모찌랑 비슷한데 근데 안에 약간 달달한 거 뭐 나오던데? 약간 팥 같은.
저희 지금 shibuya 스카이라는 그 전망대를 가려고 차 타고 공항에서 바로 왔는데 주차할 데를 계속 못 찾다가 겨우 간신히 찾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빌딩에 주차장이 없어?
그러니까 주차 그냥 여기는 차 타고 안 다니나 봐. 사실 다섯 시 이십 분까지 입장인데 늦었어요. 십오 분.
아,
괜찮겠지 뭐. 그 원래는 숙소를 먼저 가서 차를 거기에다가 두고 오려고 했지만 공항에서 나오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
맞아.
아직까진 별로 안 추운데? 근데 올라가면 나 추울 것 같아.
음,
스카이 트리를 가고 있어.
shibuya 스카이.
shibuya 스카이.
<laughs> 스카이트리 말고.
<laughs>
Is it Nonbei Yokocho?
어?
We don't know. <laughs> 여기,
Okay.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뭔가 인스타에서 나 여기 본 것 같아.
아, 여긴 것 같아.
이건가 봐.
우리가 다시.
Smaller than I thought. 인스타에서 저희가 찾은 데가 있었는데.
근데, 꽤 기네.
맞네. What is those two dots on the, yeah, on the back of the car?
The dot? Oh, it means nothing.
Nothing?
Nothing.
Zero, zero?
Like zero zero.
아.
아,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여기 잘 나온다.
진짜?
응.
Say hi. <laughs> 육 분?
육 분.
괜찮겠지. <laughs> 그냥 해줘잉. 어, 여기가 시, 실외인데?
화질구지 됐어.
shibuya 스카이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와야지 확실히 예쁘네요. 잘 만들어놨다. 오, 너무 가까워. 저 록펠러 센터 같은 빌딩.
예쁘다.
진짜. 가쁜 해먹이 전망대 있어요.
우리도 셀카 하나 찍을까?
그럴까? 근데 셀카가 잘 나오려나? 아니, 이쪽에서 아마 한번 플래시 한번 터뜨려봐.
아, 여기는 뭐.
거울 셀카를 찍기에 딱 좋은 장소입니다.
차를 물어보고 있는 류마군.
현지인. 이제 호텔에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차를 호텔에 세워두고 다시 여기 지하철 타고 돌아올 예정.
식당 예약한 거는 늦을 것 같아서 다시 전화 중. Hi. <laughs>
<laughs> We finally met Yoshi. 이 보스턴의 그 인맥은 어디까지 가나?
맞아.
우리 얼마나 있었지? It's been a while since you haven't been in my video.
Yeah, since since when?
Since like, no, December.
December? Just eh, really?
Yeah, 'cause on January I wasn't I wasn't in Boston. I was in New York.
Oh yeah, and we all go Kobe together.
Yes. <laughs> We are finally <laughs> going to the restaurant.
Yeah.
아, 이런 일본 감성 너무 좋은데? What should we buy? Should we buy the card?
I don't know.
Think so. I mean, just a Yeah.
Just the ticket, yeah, right. Is this for the round trip?
No.
No?
Just for Unfortunately, not. Yeah.
아주 진이 빠지네요.
인터뷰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오늘 하루 너무 그러니까
<laughs> 오늘 아침부터 나는 버스 안 오고, 공항 버스 안 오고, 어.
맞아. 약간 첫 단추부터 잘못된 느낌?
저기 나온다, 애들.
<laughs> 같이 나오고 있어. You guys are also in the video. Through the mirror.
귀여워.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사실 너무 늦어서.
이여이여. 이여이여 도착.
<laughs> You're gonna be an actor?
Yeah. Uh, not yet, not yet. Not yet, but we should like first like apologize, and if they say no, like I was like, like negotiate, start negotiating.
Not yet? Uh-huh. Okay, okay, okay. What time is it right now?
Fifty-four.
Oh my gosh.
Oh my god.
그래, 여덟 시에 올 것 같았어.
Oh.
Yeah, but I knew it.
아.
We should have just told them that we are gonna be late for like an hour.
Hour.
진짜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Um.
shibuya 스크램블 바로 앞에 있어요. 우설이 나왔습니다. 반찬이 김치, 시금치, 콩나물이 나갔어요.
시식해보겠습니다.
あ、
달아.
달다고?
육회가 나왔습니다.
I ate U K in Korean.
I know. This U K.
아는 그 맛입니다.
I think this stick is too short.
Yeah, too much.
Fire show. Is this right?
ちょっと待って、マジで熱い。
아, 애들 너무 못 믿어.
I don't know, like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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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like when is okay?
<laughs>
When when
왜냐면 한참 동생이야 생각해보면.
아, 아니, 그러고 고기를 너무 못 구워. <laughs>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아, 아니 집게가 이 안에 이렇게 긴 집게가 숨겨져 있었는데 그냥 당연히 처음에 그 직원분이 구워줄 때 그 짧은 집게로 하길래 계속 그걸로 하는 건 줄 알고 손에 불이 닿을 것처럼 굽고 있었거든요.
And no one here told us.
No one ever told us.
Oh my god, can you believe it?
Yeah, it was like this so easy.
I think I think it's okay. え
Yeah, so easy.
귀여워.
저게 무슨 사진이지?
What are you doing?
He likes me too much.
One way love. <laughs>
금사빠. 금사빠.
금사빠. 마지막 후식으로 냉면이 이렇게 각자 한 개씩 나왔고 깍두기 하나씩 줬어. 이건 푸딩이라고 합니다.
甘いの。
뭐 섞으면 이렇게.
あ、じゅっぷん待つの。
너무
shibuya의 밤은 뜨겁다.
잠들지 않는 도시.
내 말이. <laughs> 스티커 사진 찍으러 돌아다니고 있는데 여기 지하에 있나 봐요. 나 얘, <laughs> 얘 좋아. 귀여워.
어.
Ah, yeah, there's one over there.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어떻게 꾸며? <laughs> Look at Ryoma's eyes.
끝난 거 아니야?
참.
キューアールコードもなくない？
이렇게 튼가 봐.
Maybe, yeah. 이렇게 this one and this one.
あ
Which one do you recommend? 이자카야까지 가는 강행군 코스. <laughs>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를 재밌다로.
아, 재밌다, 재밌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근데 다 들어.
그러게. 이렇게 돼 있어. Why is everyone gone? <laughs> 원래 가려고 했던 이자카야 street는 너무 일찍 닫아가지고
아, 다른 데로 갑니다.
갑니다. I think we should. You know how to do the boomerang?
あ、ブーメラン
뗄까?
어.
됐다, 뗄까?
You know how to do it? In three, we just do it like this. One, two, three.
<laughs> Perfect.
Okay, perfect. Oh my.
うめえ。
짠.
짠.
じゃーん。
짠짠.
じゃんじゃんじゃん。
술 맛이 안 나네.
맛있어요. 짠.
드디어, 드디어 호텔로 들어가고 있어.
호텔 있는 동네가 되게 좋은데 아직, 아직 거의 보지를 못했고.
진짜 진짜.
<laughs> 네.
카드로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호텔입니다.
예쁘다. 너무 좋아.
음, 그니까.
분위기랑.
호텔은 예뻐요. 그리고 요 주변에도 다 뭔가 감성거리들.
맞아. 도쿄 좋은데?
<laughs> 엥? 더 위로 올라갔어야 됐나?
맞아.
<laughs> 올라갔어야 됐는데 내려왔나 보다.
응.
그럼 이 길을 그 김에. 사실 저희 호텔은 저기였습니다. 우린 늦게 와서 조용히 조용히 가자.
힙하다. 어? <laughs>
어, 어라?
눈치 쏘.
따라따라. <laughs> 거울 셀카 존인데 그렇게 잘 나오는 것 같진 않고.
되게 작을 것 같아.
화장실을 열면 어? 생각보다 안 작은데?
어, 그러게.
생각보다 안 작은데?
일본 치고 크네.
어, 샤워 완전 근데 새 거다, 새 거.
샤워 부스가 따로 없어가지고.
Brand new고요. 잠옷도 맞아. 잠옷도 이렇게 귀엽게 있고 창문도 있고.
우리 엘피 파는 거 할 수 있어.
아, 맞아.
여기 컨셉이.
엘피 맞아. 내일 가져오자.
그래.
오늘은 어차피 너무 늦었고. 일 박에 육만 원?
맞아. 가격 좀.
안, 육만 원 안 됐던 것 같아. 안녕.
안녕.